국내 프랜차이즈 수 11,000여 개, 이 중 커피 프랜차이즈 수는 약 800여 개 정도인데요. 보통 카페 창업 후 평균 3년 안에 폐점한다는 통계가 있지만 창업과 폐업을 반복하면서도 카페를 창업하려는 사람들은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경쟁력 있는 브랜드를 고르기 위해서는 상위 프랜차이즈들에 대한 철저한 분석이 필요한데요. 그래서 오늘 2025년도 커피 프랜차이즈 순위 top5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창업 비용은 대략 얼마나 발생되는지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커피 프랜차이즈 5위에 랭크한 브랜드는 바로 빽다방입니다. 백종원 대표가 일하고 있는 더본코리아의 브랜드이며 2009년 가맹사업을 시작해 현재 전국에 1,400여 개 이상의 매장을 보유 중에 있는데요. 브라질 세라도 원두를 사용 중에 있으며 가장 설탕을 많이 사용하는 커피 브랜드로 알려져 있습니다. 보통 카페나 커피라고 칭하는 현재 국내 프랜차이즈 카페들 중 유일하게 다방이라는 명칭을 쓰고 있다고 합니다. 공정위에 따르면 빽다방의 창업 비용은 상가 보증금을 제외하고 10평 기준 약 9천만 원 정도 수준입니다. 월 평균 매출액은 약 2,600만 원 정도인데요. 더본코리아의 백종원 대표는 최근 빽캠 이슈로 논란이 되고 있기 때문에 신규 출점을 고려하신다면 상황을 지켜보시고 접근하시길 권유드리겠습니다. 다음 4위에 랭크한 브랜드는 바로 컴포즈 커피입니다. 부산에 본사를 두고 있으며 2014년 가맹사업을 시작해 현재 전국에 2,400여 개 이상의 매장을 보유 중에 있습니다. 2022년 기준 폐점률 약 0.5%대의 낮은 수준을 보여주며 선방하였지만 머니레인은 현재 폐점률이 높아지지 않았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브라질, 콜롬비아의 고소한 맛을 중심으로 에티오피아 커피를 배합한 버터홀릭이라는 원두를 쓰고 있다고 합니다. 메가커피와 마주보고 있거나 옆에 붙어있을 정도로 피 터지게 경쟁하고 있으며 메가커피보다 가격은 싸지만 용량은 조금 적다고 합니다. 컴포즈커피의 월 평균 매출액은 2,200만 원 정도인데요. 공정위에 따르면 컴포즈커피의 창업 비용은 상가 보증금을 제외하고 10평 기준 약 1.1억 원 정도 수준입니다. 다음 3위는 바로 이디야 커피입니다. 이디야 커피는 2001년 가맹사업을 시작해 한때 가성비 커피로 사랑을 받으며 눈부신 성장을 이뤘는데요. 하지만 현재 경쟁력 있는 저가 커피 브랜드들이 너무 많이 생겨나고 있기 때문에 어중간한 커피 브랜드라는 평가를 받고 있기도 합니다. 24년도 기준 4,000호점을 돌파했다고 하지만 머니레인이 봤을 때는 그만큼 폐점하는 가게도 엄청나게 늘지 않았을까 분석하고 있습니다. 공정위에 따르면 상가 보증금을 제외하고 10평 기준 약 1.6억 원 정도의 창업 비용이 필요한데요. 월 평균 매출액은 약 1,600만 원 정도 수준입니다. 컴포즈커피와 빽다방의 맹추격을 조심해야겠습니다. 다음 2위는 손흥민 선수가 모델인 바로 메가커피입니다. 메가는 이름답게 대용량 사이즈를 저렴하게 판매하며 2015년 홍대점을 시작으로 빠르게 성장했는데요. 현재 무려 3,500호점을 돌파하며 저가 커피의 선두주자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훌륭한 맛과 가격도 있겠지만 23년도 전속 모델이 된 손흥민의 영향이 상당히 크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메가커피는 누구에게나 물어봐도 저가 커피 중에서는 현재 1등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브랜드인데요. 메가커피는 상가 보증금을 제외하고 10평 기준 약 9천만 원 정도 수준의 창업 비용이 발생됩니다.
공정위에 따르면 메가커피의 월평균 매출액은 약 3천만 원 정도로 저가 커피 브랜드 중에서도 상당히 높은 매출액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대망의 1위 브랜드는 바로 스타벅스입니다. 1999년 이화여대점을 필두로 국내에는 현재 1,800여 개 이상의 매장을 보유 중에 있습니다. 스타벅스는 매출 3조 원을 돌파하며 대한민국 커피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는데요. 일본을 앞지르며 세계에서 스타벅스가 세 번째로 많은 국가가 되어버렸습니다. 스타벅스의 경우 현재는 가맹점 형태로 운영이 불가능하며 직영점만 가능한 상태인데요. 그럼에도 이렇게 스타벅스에 열광하는 이유는 바로 건물 자체의 가치 상승이나 전반적인 임대료에 미치는 영향력이 엄청나기 때문입니다. 스타벅스가 입점하고 3년 만에 건물 가격이 2배나 오른 경우도 있어 건물주보다 센 임차인은 바로 스타벅스가 되시겠습니다. 그럼에도 드라이브스루 같은 매장을 개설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는다면 최소 50억 원 이상의 창업 비용이 발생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외로 6위의 투썸플레이스, 7위의 파스쿠찌, 8위의 할리스, 9위의 폴바셋, 10위의 커피빈 등이 위치해 있는데요. 커피 시장의 증가세는 23년까지 가파르게 성장해왔지만 현재는 횡보하고 하락하는 추세에 들어서기 시작했습니다. 가맹점주님들은 출점 제한 조치가 필요하다고 프랜차이즈 본사에게 소리치며 외치고 있지만 정부 차원의 규제가 없다 보니 피해는 고스란히 가맹점주들에게 돌아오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이런 카페 창업의 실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